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참석해주신 모든 인원분들 감사합니다. 자,
정원
개임식 시작하겠습니다. 경례 경례.
아, 개임식도 있었구나. 우리 때문에.
아 진짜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죄송합니다. 단독 컷 한번 할까요? 사진을 먼저.
강도 강도 강도.
빨리 빨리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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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계단이 없는 것 같아요.
별 누르는 법 몰라.
벨 눌렀어.
별 누르는 법
밑에 검은색 라이더의 위에 갈색 머리가 눌렀어요.
빨리 바로.
야, 강도만 죽이러 가자. 강도만 죽이러 가자.
네, 지금 바로 내려가지고 뛰면 될 것 같아요.
와, 개뜬데 이거. 강동자 강동자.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아, 뭐야 뭐야. 나이스야. 너 뭐야, 너무 멋져.
나이스. 너무 잘해.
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내려갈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저 말대가리 헤드가 어디?
아, 봉슈, 아니 그 폴라베어님만 지금 5명 컷했어요.
이거 벨 누르면은 폴베님이지.
언니 폴라베어님이에요. 말머리 지금 그냥 다 들어.
아니야, 근데 내가 보기엔 많이 잡았어 지금.
훈훈해.
아, 이거 너무 오른쪽에 있네.
올라갔.
나이스.
뭐야, 나이스. 뭐야?
이걸?
미쳤네.
돈 엄청 많이 먹. 와, 15에
잠깐만 잠깐만. 삐양님 어딨어? 삐양님 어딨어?
홀리 씨.
삐양님 어딨어? 이거 박수 쳐줘야 돼.
야, 이거 솔직히 삐양님한테 이거 진짜 10억 줘야 돼. 이건 진짜
치킨 먹어줘라.
이게 레전드네.
미쳤다.
아니 이걸 잡는다고? <laughs> 아니 잠깐만.
그 아직 제가 아직 신경이지만 제가 아직 신경이지만
다음. 다음.
다음.
그래도 열심히 해서
큐티 다음 큐티 한마디.
아니, 나 얘기하잖아. 나 얘기하잖아.
말 끊어버리기.
유물서장님 진급 축하드립니다.